질문부터 주십시오.
정 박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반갑습니다. 정 박사님께서 천부교로부터 피소당하셔서 많은 고생을 하시고 어려움을 겪다 그 말씀을 듣고 제가 참 감사도 하고 죄송도 해서 어쩌다가 천부교가 정 박사님을 고소했나 궁금해서 그 말씀 들으려고 왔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뭐 여러분 다 기억하시겠지만 2014년도에 세월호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그 세월호 사건 배후에 구원파 교주 유병언이 연루돼 있다고 하는 것이 밝혀지면서 제가 그 MBN, 그 다음에 뭐 KBS, MBC 뭐 그 다 출연하다가 그 당시에 채널A, 그 다음에 TV조선에 거의 매일같이 이렇게 출연할 때인데 2014년 8월 달로 기억이 되는데 이제 방송 출연을 해서 그 유병언에 대한 얘기가 나왔는데 그 당시에 유병언이 여수인가 어디 시체로 발견됐다 하는 것이 보도가 됐어요. 그러니까 그 진행자가 저한테 묻기를 앞으로 그 이제 구원파 교주가 사라지면은 구원파가 어떻게 되겠느냐고 묻더라고요. 구원파의 장래가. 이제 그때 제가 딱 떠오르는 것이 이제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이단이 통일교도 있고 이제 전도관 천부교도 있는데 천부교 교주 박태선이 죽은 후에 천부교의 사업체만 남고 종교 활동은 사라진 거나 마찬가지로 구원파도 그렇게 될 것 같이 이제 예측이 된다. 그렇게 이제 답을 했죠. 그랬더니 천부교 측에서 그거 허위 사실로 명예훼손했다고 저를 이제 고소를 해와서 몇 달 동안 이제 시달리다가 검찰에 드나들고 하면서 조사받고, 그래서 결국은 제가 한 말이 객관적인 사실이고 진실된 사실이라는 것이 판명이 되면서 무혐의, 무죄 판결을 받고 끝났죠.
정 박사님, 그 엄청난 실력가시고 또 정동섭 박사 이름만 대면 아는 사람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정 박사님께서 대학 시절부터 탁월한 영어 실력, 이런 또 통역관으로서 삶을 정말 보람되고 참 많은 좋은 일을 하셨다는데 한번 좀 그런 말씀 좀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제가 이제 중학교 때부터 영어를 좋아해가지고 다른 <laughs> 과목보다도 영어를 잘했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이제 군에서도 저 카투사로 그 한미연락장교실의 통역관으로 근무를 했고, 제대한 후에 이제 영국 대사 통역 4년, 그 다음에 글라이스틴 미국 대사 통역 3년. 그래서 영국과 미국 대사 통역을 전담할 정도로 이제 영어를 좋아하고 잘했죠. 그래가지고 이제 하는데 문제가 그러는 과정에서 대학교 2학년 때 유병언을 만나가지고 구원파 교주 유병언을 만나가지고 이제 거기에 포섭이 돼서 구원파에 빠져가지고 8년 동안 유병언의 통역 비서 역할을 했죠. 그러니까 저 같은 사람을 이제 그걸 뭐라고 그러나 내부 고발자라고 그러죠. 예? 그러니까 경기도지사 김문수 지사가 그 막스 레닌주의자로 PD 계열로 이렇게 이제 주사파로 충성 봉사하다가 이 양반이 전향해가지고 돌이켜가지고 이렇게 나와서 주사파의 정체를 폭로한 것처럼 제가 이제 구원파를 하루 이틀이 아니고 8년 동안 그것도 구원파의 그 오른팔 비슷하게 통역 비서관으로 있다가 이제 탈퇴를 해가지고 나와 이제 방황하다가 제가 미국 대사 통역을 하고 쉬는 시간에 그 미국 선교사가 접근을 해가지고 그 선교사하고 상담을 했어요. 내가 하나님도 믿고 성경 하나님 말씀이라는 것도 믿는데 혼동이 돼가지고 마음에 지금 갈피를 잡지 못하고 있다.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도 믿는데 어떤 하나님이, 왜냐면 내가 구원파에도 빠졌지. 그래서 거기 나와가지고 또 몰몬교로 갔었어요. 그랬다가 또 중국 이단 지방교회도 빠졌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한국 이단, 미국 이단, 중국 이단에 이렇게 이제 전전하다 보니까 confused, 혼동이 돼가지고 막 방황하고 있을 때 이 선교사가 아주 지혜롭게 조언을 해주셨어요. 당신 사는 집에서 제일 가까운 교회를 나가라고. 그래서 제일 가까운 교회를 출석한 것이 사랑의 교회. 지금은 아주 세계적으로 국내외적으로 유명한 교회가 됐지만 그 당시에 목하는 목사님이 개척한 지 2년 됐을 때 그 교회를, 정통교회를 처음 나가게 된 거예요. 이단 교회만 다니다가 정통교회 가서 거기서 이제 우리 옥한흠 목사님이 아내를 사랑하고 괴롭게 하지 말라. 골로새서 그 본문으로 설교를 하실 때 성령님께서 너는 거꾸로 살고 있지 않느냐. 그 아내를 괴롭히고 사랑하지 말라. 그렇게 지금 8년을 살고 있지 않느냐. 그 막 성경이 책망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회개하고 막 그 통회의 눈물을 흘리면서 제가 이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영접하면서 이제 새 사람이 됐죠. 진짜 크리스찬이 됐죠. 구원파에서 말하는 가짜 구원이 아니고 진짜 구원을 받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말하자면은 이제 구원파에서 나와서 방황하다가 정통교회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정통 신앙을 갖게 된 거죠. 그렇게 되면서 제가 이제 간증을 하게 되고 막 이렇게 되니까 또 구원파로부터 제가 이제 유병언을 자꾸 언급하고 이러니까 18번을 고소를 당했습니다.
여러 해 동안에 걸쳐서. 그래서 이제 모든 그 재판에서 승소하고 무죄 판결을 받았지만 그 과정에 아주 힘들었습니다. 이단과의 싸움, 험난했죠. 그런데 이제 그 후에 제가 이 허병주 박사님을 알게 되고 이제 천부교에 대해서 허병주야말로 나와 같은 입장이죠. 예? 천부교 신앙초에 빠졌다가 거기서 탈퇴해서 이렇게 내부 고발자 입장에서 그 천부교를 파헤치고 또 거기 그 천부교하고 재판을 뭐 수십 차례 지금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같은 그 입장이죠. 이단에 빠졌다가 정통 교회로 돌아와서 이제 실체를, 이단의 실체를 세상에 알리는, 그래가지고 어느 정도까지 하셨느냐면, 허병주 박사님은 총신대학에서 박사 논문까지, 천부교의 그 실체를 이렇게 파헤치는 그런 그 큰 공헌을 하셨죠. 그래서 그 당시에 그 방송에서 제가 2014년 그 채널A 거기서 방송에서 앞으로 천부교 아니에요, 구원파의 교주가 죽었는데 그 앞으로 이단 집단이 어떻게 될 것 같으냐고. 그래 이제 이 진행자가 묻길래 이 천부교 같이 될 거다. 천부교가 이제 대표적으로 한국에 알려져 있는 이단인데 박태선이가 죽고 난 다음에 이제 사업체만 남고 종교 활동은 사라진 것처럼 구원파도 이제 한강 유람선 뭐 저기 세월호 이런 그런 사업체, 그다음에 그 뭐죠? 그 상어 뭐 만들어서 상어관 만들어 파는 그런 사업, 그런 사업체만 남고 이제 그 종교 활동은 사라질 거다. 그렇게 이제 답변을 했는데 그거 가지고 이제 천부교 측에서 고소를 해가지고 한동안 고생을 했죠. 그러다가 결국은 이제 무죄 판결을 받고 이렇게 깨끗하게 정리가 됐죠.
감사합니다. 여러 가지로. 마지막으로 정 박사님, 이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서 가장 인구 대비 이단이 가장 많은 나라라고 합니다.
맞습니다.
전 국민이 이단 피해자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이때에 한국 사회와 한국 교회와 이단 문제를 어떻게 바로잡아야 되나, 또는 그런 어떤 우리 국민에게 한 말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무엇보다도 저는 이제 가정 사역자로서 이제 공부도 상담 심리학자로 이제 가정 사역을 했는데, 이단의 특징은 뭐냐면은 어떤 이단이든지 천부교, 통일교, 또 JMS, 구원파, 하나님의 교회, 안상홍 증인회 이런 대표적인 그 이단들의 공통점이 하나가 있는데, 사이비 종교에 일단 빠지게 되면은 거짓된 그 구원의 확신을 갖고 착각 속에 이제 사는 거죠. 그럴